저압 배선 방식에서 단상 이선식을 기준으로 중량비가 큰 순서대로 옳게 나열한 것은, 자, 단상 이선식을 기준으로 중량비가 큰 순서. 자, 이런 문제들도 과거에 우리가 이제 배전선로의 배전 방식을 결정을 할 때 이슈가 되었던 문제들인데, 지금 이제 배전선로를 뭐 새롭게 구성한다든가 배전 방식을 결정하는 그런 단계는 아니지만 전통적인 이제 출제되는 문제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기준이 항상 단상 이선식이라는 걸 생각을 하시고, 그러면 이 문제의 핵심은 중량비가 큰 순서라고 해요. 중량비가 큰 순서. 그럼 우리가 배전선로나 송전선로를 구성을 할 때 중량이 많이 들어가는 게 좋을까요? 적게 들어가는 게 좋을까요? 네, 당연히 적게 들어가는 게 좋죠. 그러면 단상 이선식은 많이 들어가죠. 네, 많이 들어가니까 실제적으로 이제 배전 방식에서는 우리가 이제 저압에서 수용가에서만 쓰인다는 얘기예요. 중량비가 큰 순서니까 단상 이선식이 가장 큰 것이고, 그 다음에 단상 삼선식은 뭡니까? 단상 삼선식은 우리나라에서 안 쓰여요. 안 쓰이는데 이제 비교를 하기 위해서 그렇게 주로 이제 이용이 되는 부분이고, 여러분들이 고려를 해야 되는 거는 단상 이선식, 삼상 삼선식, 삼상 사선식을 중점적으로 생각을 해야 되는데, 이 단상 삼선식이 있으니까 이제 혼돈스러운 거죠. 단상 삼선식이 먼저냐, 삼상 삼선식이 먼저냐, 그죠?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혼돈스러운 부분이 있는데, 여기 이제 단상 삼선식보다 삼상 삼선식이 중량비가 크다. 그걸 좀 체크를 해두세요. 예. 이게 헷갈립니다. 그래서 여기에 대한 전체적인 내용들을 알 수 있는 게 이 수식이에요. 여러분들이 암기를 하고 계시는 수식인데, 자, 가장 효율적인 방식이 어떤 방식이냐를 우리가 얘기를 했을 때, 배전선로와 송전선로의 기준이 되는 이제 방식이 다른 거죠. 송전선로는 우리가 3상 3선식을 씁니다. 하지만 배전선로는 3상 4선식을 쓰죠. 예. 그래서 전선 양의 비를 봤을 때 단상 2선식을 1이라고 한다면 단상 3선식은 8분의 3이 되는 것이고요. 3상 3선식은 4분의 3이 되더라. 그리고 3상 4선식은 3분의 1이 된다. 이제 그런 얘기입니다. 결국은 전선 양을 봤을 때 가장 작은 것은 뭐예요? 3상 4선식이죠. 그래서 3상 4선식을 배전에서 사용을 한다. 이제 그 얘기입니다. <clears throat> 자, 그런 부분들. 그 다음에 추가적으로 이런 내용들의 수치를 좀 기억을 하셔야 되는데, 이거 이제 암기하기가 쉽지는 않습니다. 그렇다고 이걸 다 유도해가지고 여러분들이 풀기도 만만치가 않아요. 그래서 이런 이제 수치들을 기억을 할 때 항상 단상 이선식을 중심으로 나머지 부분들이 이제 어떻게 되는가, 이제 그런 것들을 좀 기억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예, 그 유도하는 것까지 다 설명을 못 드리고 수식에 대한 이제 간단한 그런 포맷만 말씀을 드린 거죠. 자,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서는 이제 간단하게 전선량을 가지고 출제를 하는 거죠.